그리스 로마 신화의 대표 엄친아 아폴론. 하지만 올림푸스 엄친아라는 수식어와는 달리 그의 연애는 그렇게 완벽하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아폴론의 실패한 연애담은 오늘날까지도 유명합니다. 사실 아폴론이 연애를 한두 번 실패한 게 아니었거든요. 그의 실패한 연애담 중에서는 특히 아폴론의 첫사랑으로 알려진 다프네의 일화가 유명한데요. 다프네는 숲의 요정으로 강의 신 페네이오스의 딸이었습니다. 그녀는 아버지 페네이오스에게 아르테미스처럼 평생 결혼하지 않고 순결을 유지하겠다고 했는데요. 그런 그녀의 맹세가 지켜졌으면 좋았겠지만 하필이면 아폴론의 눈에 띄고 맙니다. 왜 하필이냐면 사실 이때 아폴론은 왕뱀 피톤을 죽이고 기세등등에 있었는데요. 그는 에로스의 화살을 보며 화살은 너 같은 꼬마가 가지고 노는 게 아니라며 허세를 부립니다. 이런 아폴론의 말에 화가 난 에로스는 아폴론에게 금화살을 날리는데요. 금화살을 맞은 사람은 상대가 누구던 첫눈에 반하게 되는데 아폴론이 금화살을 맞고 처음 본 상대가 바로 다프네였던 거죠. 여기서 끝이 아니라 에로스는 다프네에게 납화살을 날립니다. 납화살을 맞으면 처음 본 상대가 누구던 끔찍하게 싫어하게 되는 화살인데요. 안 그래도 결혼 안 하겠다고 했던 다프네인데 납화살까지 맞았으니 당연히 아폴론의 구애를 받아줄 리 없었겠죠. 다프네야 어찌됐던 금화살을 맞은 아폴론은 밤낮없이 다프네를 쫓아다닙니다. 하지만 다프네는 거들떠보지도 않았는데요. 아폴론은 참다 참다 자신의 마음을 억누를 수가 없어 도망가는 다프네를 쫓아갔고 다프네는 열심히 도망갑니다. 그녀는 열심히 달렸음에도 아폴론에게 잡힐 위기에 처하자 그 자리에서 아버지께 도움을 요청하는데요. 하지만 강의 신 페네이오스는 아폴론보다 격이 낮은 신이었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도움을 줄 수 없었습니다. 대신 그녀의 모습을 바꿔주는데요. 다프네의 몸은 순식간에 나무 껍질로 뒤덮여버립니다. 아폴론은 손쓸 새도 없이 눈앞에서 사랑하는 여자를 잃는데요. 이쯤 되면 포기할 법도 한데 아폴론은 나무로 변한 다프네를 어루만지며 언제나 나와 함께하는 영광을 누리게 해주겠다며 자신의 성소로 삼습니다. 그 나무가 바로 월계수 나무인데요. 이후 월계수는 아폴론을 상징하는 나무로 아폴론은 한 손엔 리라를, 머리엔 월계관을 쓴 모습으로 묘사됐다고 하네요. 사랑은 사랑으로 잊는다고 첫사랑에 실패한 아폴론은 또다시 사랑에 빠지는데요. 이번 상대는 테살리아의 공주 코로니스였습니다. 그녀를 어찌나 아꼈던지 아폴론은 흰 까마귀를 자신이 곁에 없는 틈을 타 그녀를 지키라고 보냅니다. 아폴론은 코로니스를 애지중지 아꼈는데요. 코로니스 역시 아폴론을 사랑했지만 인간이었던 그녀는 자신이 나이를 먹게 되고 더 이상 아름답지 않게 되면 버려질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늘 두려워했습니다. 그러던 중 코로니스는 이스키스 왕과 사랑에 빠지는데요. 그녀는 아폴론의 아이를 임신한 채로 이스키스 왕과 결혼까지 합니다. 이 모습을 본 흰 까마귀는 아폴론에게 가서 이 사실을 알리는데요. 그 말을 들은 아폴론은 분노에 차서 코로니스를 활로 쏘아 죽입니다.
하지만 그녀가 자신의 아이를 가졌다는 사실을 알고 아폴론은 후회하며 흰 까마귀를 새까맣게 태워버렸다고 하는데요. 어쨌든 코로니스는 죽고 아폴론은 화장 중인 코로니스의 시체에서 자신의 아이를 꺼냅니다. 코로니스의 뱃속에서 꺼낸 아이가 바로 의술의 신 아스클레피오스라고 하네요. 늘 그래왔듯 아폴론은 또다시 사랑에 빠지게 됩니다. 이미 연인을 잃었기 때문에 이후로는 사랑하는 여자에게 관대했을 것 같지만 그렇지도 않았습니다. 이번에 아폴론이 반한 여자는 바로 트로이의 공주 카산드라였는데요. 그녀가 얼마나 아름다웠는지 프리아모스의 딸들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자, 황금빛 아프로디테와 같은 카산드라라고도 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카산드라의 빼어난 미모에 아폴론은 단번에 반해버립니다. 그는 카산드라의 마음을 얻고자 예언 능력을 그녀에게 선물해 주는데요. 미래를 내다보는 능력은 신의 영역이었기 때문에 예언 능력을 받는다는 것은 엄청난 행운이었습니다. 하지만 카산드라는 아폴론이 준 예언 능력만 받고 그의 마음을 받아주지 않았습니다. 아폴론은 카산드라의 태세 전환에 화가 났지만 능력을 빼앗을 수는 없었는데요. 대신 그 예언을 아무도 믿지 않는 저주를 내립니다. 이 저주로 인해 카산드라는 미래를 알지만 아무도 자신의 말을 믿어주지 않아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다고 하네요. 모든 면에서 뛰어났던 올림푸스 대표 엄친아 아폴론. 그도 사랑 앞에서는 어쩔 수 없었나 봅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